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. Oh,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술입니다. 오늘 함께 볼 표현은요. 좀 말을 잘 이해하지 못했을 때 그게 무슨 말이야? 혹은 그게 뭔 소리야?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. 혹은 아니 좀 이렇게 말이 긴 사람한테 핵심만 듣고 싶을 때 조금 어떻게 보면은 약간 따지듯이 말하는 말투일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그게 뭔 말인데, 뭔 소린데, 네가 요약을 해서 말해봐. 약간 이런 투로 말하는 거예요. 스페인어로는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. ¿Y qué quieres decir? ¿Qué quieres decir? ¿Qué quieres decir? Decir 말하다죠? 그러니까 직역하면은 그래서 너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니? 라는 거예요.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두 가지 정도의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. 자, 첫 번째 예문입니다. 한 친구가 이렇게 제안을 해요. ¿Qué tal si cenamos juntos mañana? ¿Qué tal si cenamos juntos mañana? ¿Qué tal si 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죠? Cenamos juntos. 같이 저녁 먹는 게 어때? Mañana. 내일. 그러니까 내일 저녁 같이 먹을래? 라고 ¿Qué tal si cenamos juntos mañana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니까 es que mañana tengo que trabajar hasta las 10 de la noche y luego voy al gimnasio. Entonces, si estaré llegando a casa como a las 12 de la noche. 오우, 너무 길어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읽으면서 끊어드릴게요. Es que mañana tengo que trabajar hasta las 10 de la noche. Es que 하면은 좀 뜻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, 그게 있잖아. 내일은 tengo que trabajar, 나 일을 해야 돼. Hasta las 10 de la noche. 10시까지 일을 해야 되고, y luego, 그리고 나서 막 내가 voy al gimnasio, 헬스장도 가야 되고, entonces, 그렇다면은, estaré llegando a casa. 집에 한 도착할 것 같은데, como a las 12 de la noche. 밤 12시에 집에 도착할 것 같고 막 그런데 이러니까 그 듣다가 못 참는 친구가 Oye, Javi, ¿qué quieres decir? ¿Que no o que sí? Oye, Javi. 하비 하면은 보통 하비에르라는 남자 이름인데요. 하비, 야, 하비에르, ¿qué quieres decir? 그래서 뭔 소리가 하고 싶은 거야? Que no? 안 된다고? O que sí? 아니 뭐 된다고. 어? Yes야, no야, 그걸 말해. 라는 거죠.
자, 어때요? 지금 벌써 막 얘기만 들으면서도 막 빨리 뭔 소린지 <laughs> 물어보고 싶었죠. 안 된다는 말을 이렇게 막 늘어놓고 얘기를 하니까 듣는 사람이 답답해서 ¿Qué quieres decir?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? 자, 오늘의 표현 뭔 소리야? 무슨 말이야? 스페인어로 잘 보셨나요? 다음 이 시간에 우리 다른 표현으로 함께 더 만나요. Nos vemos. Chao, chao.